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4년 1월 5일 금요일, 시혼을 물리쳐 이겼어요. 신명기 2장 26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다음과 같은 평화의 말을 전하게 하였소. 왕의 나라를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는 길로만 다니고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음식도 돈을 주고 사 먹고 물도 그 값을 지불하겠습니다. 그저 왕의 나라를 걸어서 지나가게만 해주십시오. 세일의 에서 자손은 우리를 자기 나라로 지나가게 해주었습니다. 아르의 모압 사람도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헤스본 왕 시혼은 우리를 지나가지 못하게 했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의 완고한 성품을 드러내 보여주셨소. 여호와께서는 시혼을 멸망시킬 생각이셨소. 그리고 지금 여호와께서 생각하신 대로 이루어졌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보아라, 내가 시혼과 그의 나라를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 그 땅을 차지하여라. 시혼과 그의 모든 군대가 몰려나와 야하스에서 우리와 싸웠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을 우리에게 넘겨주셨소. 우리는 시혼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군대를 물리쳐 이겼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헤스본 땅을 지나가야 했어요. 이스라엘은 헤스본 왕 시혼에게 아무 피해도 안 줄 테니 그냥 지나가게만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시혼은 안 된다고 거절했어요. 이집트의 파라오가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으려고 했던 것처럼 시혼은 고집을 부렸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헤스본과 싸워서 그 땅을 얻으라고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명령을 그대로 따라서 시혼과 싸워서 이겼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내 삶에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두려운 것이 없고 작아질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싸워주셔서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